어? 잡았어? <laughs> 고마워. <laughs> 응? 이거야, 맞아. 이거야. 최고 해봐.
이거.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야.
이거.
어, 그거. <laughs> 이렇게 해봐.
맞아.
최고.
이거.
아니야. <laughs> 옳지, 그거. 어, 그거.
이거야.
최고야.
이거.
이거 아니고, 이거.
이거야.
해봐. 최고.
이거.
<laughs>
이거 보여. 보셨어.
빠졌어?
응.
엄마 주워줄까?
응.
자, 아, 엄마 끼워줄게.
응. 엄마야.
응?
엄마야.
엄마야가 아니라 엄마야지. 자,
자.
여기 다시 넣고 와. 아, 아니야.
응.
<laughs>
톡, 톡. 기차! 해야지. 어, 기차. 이건 뭐야? 맞아. 삐용, 삐용, 구급차. 어, 구급차.
응, 응?
이건 뭐야?
바이바이.
빠이빠이.
안녕.
안녕.
가자.
오빠 가방 챙겨야지.
어.
이제 잘 갔다 와, 빠빠이.
바이바이.
아, 빠이빠이.
아, 갔다 와. <laughs> 빠이빠이 해줬어?
간다.
맛있어? 어, 냄새 너무 좋아.
코끼리? 어? 어?
이거 봐.
이것 봐. <laughs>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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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괜찮은 거 맞아?
니도 할래? 바지가 없어서 안 되겠다.
이제 어지럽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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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준아, 괜찮아. 어지럽지?
아니, 또?
또 아니야. 이제 어지러워서 안 돼.
또? 알겠어, 또 해.
오빠 좀 살살 돌려, 살살.
일어나봐. 미리 가고. 응. 그냥 잠깐 들어가 있자. 다칠 수도 있으니까.
준아, 좀 이따 일어나. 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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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아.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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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laughs>
됐다. 반대로, 반대로 막 돌면 이제 덜 어지럽다. 일어서 봐 이제.
이안이 해달래. 눕는 거 봐. <laughs> 해달래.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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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앉아.
뭐 신을래, 이준아? 뭐 신을래?
준이 뭐 신을 거야? 골라. 이거 신을까? 와, 진짜 멋있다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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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뭐 신고 갈 거야?
준이가 골라 그럼.
준아 앉아야지. 준이 안 갈 거야 그러면?
엄마 빠빠이 하고.
어, 빠빠이.
안녕하고. 다녀오겠습니다 하고.
네. <laughs> 어? 그거 뭐야? 뭐 샀어? 그거 샀어? 우와, 그 누가 사줬어?
아빠가.
아, 아빠가 사줬어.
손 씻고 아빠 줄게. 손 씻고.
잘 갔다 왔어, 이안? 이안이 아빠가 빨리 걸으래. 이안아.
좀 풀고. 나오는데.
얘들아, 지지. 지지.
점프는 누구?
짜짜짜.
짜짜짜.
까꾸.
안녕하세요. 이거 진짜 줬거든요.
<laughs>
찍는 거예요?
이거 저, 우와, 이거 줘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개구리, 크레용, 로봇, 거치포. 이거 뭐지? 아우, 아우, 이건 뭐야? 맞아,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그러네, 번, 시계, 맞아. 이건 뭐야? 이거 뭐지? 맞아, 피아노. 이건 뭐야? 맞아, 찰칵, 찰칵, 카메라, 치약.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냉장고. 맞아, 머리 비비는 거야. 귀. 이건 뭐야? 우산. 이건 뭔데? 개미. 이건 뭐지? 나비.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좋아요. 이거는 그런데 12분 컷.
<laughs>
어제 12분 컷.
차 괜찮아? 빵꾸 안 났어? 오.
맛있겠네.
자, 우와, 뭐해?
어?
뭐해?
거기 뭐야? 벌레 있어? 펼쳐봐.
뭐해?
벌레가 있다고?
아빠, 아빠 뭐해?
응?
내 뭐해, 뭐요?
그 벌레 있어?
뭐해?
우와.
에?
우와 뭐임?
여기 민수도 또 성공했네.
해봐, 유준아.
도도지야.
어?
도도지.
기가노토사우루스 있어. 기가노토사우루스.
응. 띵띵.
이거야.
<laughs>
응.
그러면 프테라노돈은?
저는
그러면 트리케라톱스는?
우와, 뚜띠.
맞아.
다 맞아?
어. 이거 뭐였더라? 브라키오사우루스.
우와, 뚜띠.
브라키오사우루스 뭐야? 브라키오사우루스 잡아봐.
짜자.
<laughs> 우와, 여기 있네.
오빠,
브라키오사우루스.
짜자.
그럼 엘라스모사우루스 있어. 엘라스모사우루스.
응.
<laughs> 맞아, 엘라스모사우루스.
저기야.
와, 진짜 신기하다.
맞아.
저기야.
어떻게 알았어, 준이?
우와.
저기야.
어, 이거 엘라스모사우루스 맞아.
어.
건강상의 이유로 그만뒀다고. 지금 너가 먼저 너무 기간내하기엔 벅차. 어떡해, 어?
윤소희 씨였어도 네가 이랬을까? 아니겠지. 믿었겠지.
아. 아. 이야. 아.
그래.
어.
저쪽 한번 갖고 엥! 의사 선생님이 지금 뭐 뽀로로 머리 자주대.
아. 어.
그거 같은 건 바로 그냥 붙이는데.
<laughs>
근데 좀 먹으면.
그만 갈아입고. 오빠 나 갔다 올게. 응. 안녕하세요.
먹으면은 요거 아삭아삭하 여기 단맛도 있고 이거보다 이게 더 맛있어.
오! 네, 그럼 이렇게 세 개 할게요.
예, 봉지 담아줄게요.
네. 안녕하세요.
집에서 이제 그게 내 케이스라.
<laughs> 진짜 대단하다.